자, 자. 어, 술 먹었어, 어제?
아니야, 안 잤다, 이틀 동안.
어, 게임 안 해?
오후에 또 있어.
아, 오후에.
거기 파트너가 뭐야?
잘하더네.
파트너가
게임 나, 대회 나에 가서 바로 나한테 오더라. 대회 나가.
아,
버린 거야, 바로.
아씨, 존나 아깝다. 이 점 이 점 떴다. 남복.
안 보고.
어, 물론다.
야, 얘 자라.
자면, 자면 안 돼.
왜?
잠,
왜? 현재 걔 쉐트?
어, 잠은 안 돼. 안 난단 말이야. 거기 계속 있어야 돼.
사람 몸이, 어,
솔직히, 땜빵도 없이.
미친놈이지.
미친놈이야.
나 같으면 잔다.
레슨 많이 받고 다녀. 민수가 실수가 많아. 얘가 뒤에 있는 애가 잘해. 원래 혼복을 많이 했어요. 엄청 해요. 뒤에 쓰고 싶지. 이봐, 이거를 예원이가 잡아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예 옆에를 덮어주면 저기 지금 네트 플레이가 좋은데 여자분이.
절대 안 민단 말이야, 뒤로.
출 유은영 장혜령, 교실 박유미 신수경.
지가 세게 생겼지. 아, 좋다. 달달달하니.
얼만데?
공짜지 뭘 얼마야.
이, 이거 뭐 숨 쉬는 거 뭐 그런 거 있.
그러니까 산소통 메고 들어가고 먹겠다 하고 뭐 다 해.
야, 야, 나중에 가르쳐 줘. 나 시간 되면. 그런 거, 어,
옛날 그 또 전청강 많이 했잖아. 옛날 그 누구나 창식인가 하고 살았을 때.
어, 어, 되게 무서워. 이 공포감이.
그 적응 기간이 있어야 돼. 맨 처음, 맨 처음은 좀 그렇고. 에이.
나 지금 올해 유월 달 되면 삼 년 차다, 나도.
아, 좋아. 와, 힘들다.
어, 파트너 잘 맞아야 돼. 네가 나랑 같이 시작했거나 했으면은 벌써 니- 어, 농사 짓는다.
그거 한다고. 진짜 옛날에 잘했는데.
교실 김미연, 김한미, 교실 황향자, 이.
근데 안 늘어. 거기서 하면 안 늘 수밖에 없는 게 싹 좁으니까 공 빠른 게 없잖아.
교실 계세요? 교실.
근데 와이프,
딱 뿌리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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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와이프 레슨 받잖아.
아, 지금에 교실 이런 데도 초보자들끼리 처음 보는 게 중요하다.
맞아. 그게 중요하게 하는데. 진짜 게임 많이 하면 안 된다.
그래, 꽤 많이 남았어.
근데 게임
사진 이거 찍고 있었다, 이거.